자, 업비트 기준 도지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 거래대금도 정말 꾸준하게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지금 계속해서 일론 머스크와 함께 하고 있고 이 밈코인의 대장인 이 도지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의 연일 영향을 받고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에 따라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과 하락과 함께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급등락을 보여주었고요. 지금 다시 한번 연휴 동안 이 비트코인이 칠천이백만 원, 약 이 년이 넘는 시간 만에 칠천만 원이 뚫리고 이 도지코인 또한 그의 영향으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역대급 호재들로 하여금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장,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지금 가격 꾸준하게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이런 시장 하루라도 빨리 미리미리 진입하시는 분들만이 보다 앞으로 나올 상승장과 불장을 대비해서 정말 역대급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지금 현재 나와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시는 사람만이 수익률 극대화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하루라도 빨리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먼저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여기서 이 도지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이 도지코인 관련 이슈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금일 도지코인 관련 뉴스 기사 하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 오십일 점 오 케이 달러 급락으로 백만 달러 롱 청산, 트론 도지코인 체인링크 치열한 시비 다툼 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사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시가총액 기준으로 트론 도지코인 체인링크의 십 위권 다툼이 치열하다. 트론의 시가총액은 백십구억, 도지코인 백십구억, 체인링크 백십칠억 달러로 간발의 차이를 보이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크립토 포테이토는 코인클래스의 자료를 인용해 비트코인이 오만 천 달러 선으로 하락한 뒤 일억 달러 상당의 롱 포지션이 청산되었다라고 보도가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도지코인이 연일 계속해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시총 또한 당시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났던 적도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현재 시총도 계속해서 올라와 주었고요. 지금 현재 시총은 십 위에 이 트론과 체인링크 다 밀어내고 지금 현재 십 위권에 이 도지코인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도지코인, 밈코인의 대장이자 일론 머스크와 함께 하고 있고요. 도지파와 같은 꾸준하게 이 도지코인을 기다리고 홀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 가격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이고요. 여기서 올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 비트코인 호재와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등과 함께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 이 일론 머스크의 결제 시스템으로 채택이 된다라는 말과 함께 지금 현재 내부적으로 계속해서 준비 중에 있다라는 보도까지 나오면서 이 여러 호재들과 이 도지코인, 엑스페이머츠 같은 이 도지코인이 실제로 결제 시스템으로 채택이 된다라고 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도지코인이 지금 백 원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는 이 도지의 열 배 가격 이 천 원이 아니라 저는 만 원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코인이 이 도지코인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조만간 앞으로 한 번에 올라간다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조만간 비트코인이 오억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가운데 이 도지코인이 백 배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이런 자리 나올 때까지 그냥 마냥 관망만 하지 마시고 전망만 하지 마시고 반드시 저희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이월 칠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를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그날 단타코인 추천드리면서 이 코인은 비트코인 캐시를 추천드렸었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삼십이만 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 삼십팔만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 이탈이 되는 기준인 이십구만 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 이 형제코인 비트코인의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그에 따라 비트코인 캐시 또한 전 차트와 비슷한 형태로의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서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까지 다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형태가 비트코인을 따라 비트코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그중 이 비트코인 캐시는 가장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상승과 하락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단기간 짧은 상승과 단기 하락 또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저희 또한 비트코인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 와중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답장 다 같이 드리면서 연락 남겨드렸고요. 이후 소통방 안내에 따라 지금 현재 수익 잘 보고 있는 상황이고 잘 따라와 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전 고점과 저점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 가운데 부근, 이 부근을 시작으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에 만약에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최소한 손익비 좋은 자리가 다시 한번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었고, 상승 신호 또한 굉장히 잘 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대로만 움직여 준다면 손해볼 것 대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이월 칠일 저녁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파란봉에서 빨간봉으로 바뀌고 있는 그 중간 어디쯤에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 빠르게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에서 진입을 하셔서 삼십이만 원 이하의 매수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 이 매수 체결까지 후에 지금 현재 저희와 함께 수익 잘 보고 나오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이시는 이 지표 외에 저희가 개인적으로 보는 차트에서 신호가 굉장히 강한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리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최대한 안전하게 삼십구만 원 미만, 즉 삼십팔만 원 후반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 부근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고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비트코인 캐시 하나로만 내 최근 계좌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다들 단타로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올해 모두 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반감기까지 맞이한 해로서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시장 불장이라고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큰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불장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정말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손해보실 거 없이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 또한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라면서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신 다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도지코인 앞으로 백 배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정말 기대감이 크고 가능성 또한 정말 큰 코인입니다. 계속해서 집중해서 보셔야 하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아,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호재와 그의 영향으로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또한 올라와 주면서 올해 역대급 불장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가운데 지금 현재 코인들의 영향력들이 점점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넓어지고 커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백 배 또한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 백 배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올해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맞이함으로 인해서 이 비트코인의 수요량이 공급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 시점 또한 이 도지코인 올라가는 중이고 안정적으로 떨어질 거 대비 올라갈 게 더 많은, 그러니까 횡보 기간이 긴 것보다 오히려 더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은 이러한 자리에서부터 저희와 함께 같이 움직여 주셔야지만 이러한 급등 자리가 나왔을 때 모두가 다 같이 먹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미리미리 같이 준비하시고 이 매도가 설정까지 완벽하게 하시는 분들 많이 수익 잘 보셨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먼저 입장을 해주셔서 이런 자리 나왔을 때 놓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저희 무료 소통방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 다른 밈코인 또한, 다른 대형주들 또한 다 같이 잡아보면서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코인, 금일 급등 나올 코인 이렇게 나눠주면서 단타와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누면서 수익률 극대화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 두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무작정 따라만 들어가시지 말라는 말씀 드리면서 반드시 올해 역대급 상승이 나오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